난 몰라.
정의.
자, 그 다음에 이제 핑크 북 한번 봅시다.
핑북.
홍보.
따라하지 마.
무슨 이야기예요?
우리 이제 기체의 그 마력을 좀
어?
나이스 없다.
벗어납시다.
아, 왜 맨날 하나씩 안 들고 와?
내 거지 그거. 그거 내 거지.
아니, 이거 내 건데. 내 거잖아. <laughs> 야, 이거.
내 거 아니야?
나 몰라. 알아서 필기 다 해와.
아, 어차피 집에서 필기해야 되네.
네.
그래, 가봐, 가봐.
자, 그 다음에 이제 나오는 게 단원의 제목이 뭐가 나오냐면 분자 간 상호작용이라고 나오는데 이 핑크 북은요. 원래 이 분자 간 상호작용이 맨 앞장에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 미안해, 미안해. 8쪽에 있어요. 8쪽에. 자, 8쪽에 분자 간 상호작용. 그거 볼 필요 없어. 현준아, 그냥 네 자리에 앉아.
네.
자, 지금 여기서는 이제 분자 간 상호작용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우리 화학원에서도 분자 간의 인력이라는 말을 좀 해줬습니다.
이거 그 짝퉁 나이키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분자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여러분, 분자 할 때 분자가 무슨 분자야?
나눌 분.
오케이.
진짜요?
그러면 물 분자는 분자네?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 친구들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 이유는 서로 당기는 힘이 약하기 때문이야, 강하기 때문이야?
지라. 약하기 때문에.
당연하죠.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요.
폰.
분자 간의 힘이라고 하는 건 바로 약한 힘을 다루겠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력. 약한 힘. 네.
자, 다시 한번.
어.
우리 화학결합이라고 하는 걸 화학 one에서 배운단 말이죠.
저도.
그럼 화학결합에는 세 가지가 있죠. 금속결합, 이온결합, 공유결합. 그럼 여기 있는 얘네들은 바로 뭐 사이의 결합이냐면 원자 간의 결합이에요. 그럼 이런 원자 간의 결합인 금속, 이온, 공유결합은 몽땅 매우 강한 결합입니다.
매강.
오케이?
네.
그럼 지금은 어떤 힘을 다루겠다는 거니?
분자.
약한 힘.
약한 힘.
오케이. 분자 간의 힘. 그런데 어머어머어머, 분자도 우리 크게 두 가지로 구별하는데 하나는 극성 분자, 또 하나는 하지마 무극성 분자, 이렇게 두 가지로 구별하죠.
네. 극성 분자. 극성 분. 네.
그럼 얘네들이 작용하는 힘은 무극성끼리 작용하는 힘, 무극성과 극성끼리 작용하는 힘, 극성끼리 작용하는 힘. 그런데 여기서 주 포인트는 바로 뭐니? 극성과 무극성에서 작용하는 힘으로 인해서 생기는 어떤 현상. 그런데 그게 거기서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 모든 분자 간에 작용한다라고 하는 걸 할 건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요. 무극성 분자와 극성 분자 간의 힘을 한번 생각해 볼 겁니다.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막 무극성 분자, 예를 들어서 네온 원자번호 10번.
네.
그럼 10번이면 여기 10 플러스가 있고요. K껍질에 전자가 하나, 전자 두 개, L껍질에 전자가 이렇게 8개가 들어가 있겠죠. 이게 네온이죠.
네.
어머, 어머, 어머.
여덟 개요?
하나, 둘, 셋, 8개잖아.
아,
그럼 지금 여기서 얘네들이 이렇게 퍼져 있으니까 와, 너는 전자가 고르게 퍼져 있구나. 그러니까 여기에는 아이고 전기를 띨 수가 없겠네. 그래서 무극성 분자라고 하죠.
네.
그런데 여기 있는 이 극성 분자는 예를 들어서 HCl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그럼 HCl이면 전기음성도 Cl 3.0, 이 친구 2.1. 그럼 전자가 이쪽으로 끌어당기니까 Cl은 전기적으로 뭘 띠는 거야?
어! 아니,
와우, 마이너스다.
어마.
그럼 얘는 바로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죠. 자, 상상합니다. 여기 있는 HCl의 마이너스 B가 띡 하고 다가올 거야. 겁나 중요합니다. 띡 하고 다가올 거야. 그럼 갑자기 잘 놀고 있던 전자가 아, 안 돼. 야, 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근데 얘가 계속 다가와. 그럼 여기는 전자 어떻게 돼? 얘 마이너스를 피해서 아, 나 저쪽으로 갈 거야. 아씨, 나도. 에이씨, 나도 갈 거야. 나도 가야지.
저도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저도요.
그러면 전체 전자의 개수는 달라지지 않죠. 하지만 전자가 한쪽으로 슉 하고 쏠렸기 때문에 반띵을 해보면 왼쪽에는, 아니 여기 왼쪽이구나. 왼쪽에는 전자가 졸라 많고요. 오른쪽에는 상대적으로 전자가 졸라 적죠.
저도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그럼 뭐야. 얘네들 보니까 갑자기 전자가 움직였기 때문에 쏠렸기 때문에 한쪽은 마이너스 한쪽은 플러스를 띠게 됐죠. 그럼 뭐야. 분명히 얘는 무극성이었는데 갑자기 전자의 쏠림 현상이 나타난 거죠. 오케이? 와우! 그럼 뭐야? 얘는 분명히 무극성이었었는데 갑자기 전기를 띠게 됐어. 자, 이제 용어를 설명 한번 해볼까요?
빠바바바.
자, 지금 이렇게 여기 있는 극성 분자가 다가옴으로써 전자의 쏠림 현상이 나타났죠.
네.
이런 전자가 쏠리는 걸 우리는 어떤 용어를 써서 설명하니?
솔림.
자, 나의 사랑이 현준이에게 치우쳤어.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래? 치우칠 편자, 편애라고 하죠.
편해.
선생님이 한 사람만 이뻐해. 편애한다라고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는 전자가 한쪽으로 치우쳤죠.
네.
그러니까 어떤 글자를 쓰겠어? 편. 치우칠 편. 그래서 극이 생겼죠.
편극.
편극. 오케이. 자, 엄청나게 중요한 용어 하나가 나옵니다.
네.
편극이란 어찌어찌 해서 실제로 그렇게 나옵니다.
연극.
편극이란 어느 순간에 전자가 어떻게 하는 거야?
쏠림.
쏠리는 현상을 우리는 편극이라고 합니다.
네.
그럼 편극에 의해서 원래는 극성이 아니었는데 전자가 쏠려서 맞불이 됐죠.
맞불.
그럼 이거는 원래는 아니었는데 극이 유발되었죠.
유도.
유도되었죠. 영어로는 induced 되었죠.
전자기 유도. 전자기 유도.
똑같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여기서는 전자기는 아니지만 전기가 유도되었죠.
전기 유도.
네, 이래 그거 정전기 유도라고 배우죠.
정전기 유도.
그만. 그럼 지금 여기서는 바로 뭐가 나오는 거니? 유도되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뿔, 마, 쌍 두 개의 극을 띠는 입자가 되죠.
유도. 유도 순간 쌍극자.
유도쌍극자 또는 순간쌍극자 또는 유도라는 말 다른 말로 유발쌍극자 다 같은 말이에요.
유대스네스.
영어는 다 똑같은데 한국말만 자꾸 바꿉니다. 영어는 induced, induced 아니 영어 고자죠.
압니다.
Induced 쌍이 몇 개란 뜻이야?
두 개.
두 개. 극이 영어로 뭐야? 북극, 남극. Pole. 오케이.
자는 왜 안 해요?
Induced dipole 이라고 표현합니다.
자는 왜 안 해요? 룰러 해야 돼.
됐고요.
울려 울려.
극자가. 자, 그래서 지금 어머 어머 어머. 그럼 결국은 마이너스 옆에는 뭐가 된 거야? 플러스. 이거 중학교 2학년 정전기 유도에서 나오는 거 아시죠?
그러면 거기서 나와요?
똑같이 나옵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서는 뭐야.
엄청.
분명히 얘는 전기를 띠지 않았었는데 유도쌍극자가 만들었죠. 순간쌍극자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얘는 뿔, 나는 마. 서로 어떻게 되는 거야? 당기게 되죠. 오케이? 어머 어머 어머. 그럼 만약 자 이제 무극성 무극성으로 그냥 설명 넘어갑니다. 얘 때문에 이렇게 됐죠. 그럼 그 옆에 네온 분자가 또 있었다면 전자가 딱 쏠려오는 걸 딱 보면서 여기 있던 전자 다시 어떻게 돼? 아, 나 저쪽으로 갈 거야. 분명히 똑같은 그림 복사 붙이기야? 그럼 여기서도 전자가 다가왔기 때문에 밀려나죠? 저쪽으로 밀려났죠? 마이너스. 어머 어머 어머. 그럼 결국은 무극성 분자와 무극성 분자 사이에서도 맞불이 생기네? 순간쌍극자가. 오케이? 자, 이렇게 전자의 편극 때문에 무극성 분자 사이에서도 당기는 힘이 생기죠.
네.
당기는 힘이 생기죠.
네.
이렇게 전자의 편극 때문에 생긴 순간 쌍극자에 의해서 생기는 인력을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자, 오늘 처음 듣는 단어입니다.
바로
분산력이라고 말합니다.
문사.
자, 분산력은 무엇 때문에 생긴 인력이라고요? 전자의, 이 단어 엄청 중요한 거야. 무엇 때문에?
편극.
편극에 의해서 생긴 분자 간의 인력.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분산력.
분산력. 와, 그럼 얘는 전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편극이 슉 잘 일어나겠죠. 그럼 전자가 두 개야. 그럼 최대 편극해봤자 전자 두 개 움직이죠. 근데 전자가 10개야. 그럼 최대 10개만큼의 전기가 생기는 거죠. 어머 어머. 그럼 지금 너네들이 알아야 되는 거. 어떻게 하면 분산력이 더 세질까?
전자가 많은.
전자가 많을수록. 오케이? 그런데 너네 봐라. 전자가 많다는 건 원자 번호가 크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양성자도 많다는 거죠. 그럼 양성자가 많으면 덩달아 중성자도 대체적으로 많아지죠.
그렇답니다. 네.
그러니까 엄청 중요한 거야.
질량.
분자량이 클수록 누구의 개수가 많아요?
전자.
전자.
전자의 개수가 많죠.
그렇죠.
그래서 전자의 편극이 잘 일어나죠.
네.
네.
그러니까 순간 쌍극자 또는 유도 쌍극자 또는 유발 쌍극자의 극성도 커지겠죠.
또는, 또는, 네.
그래서 분자끼리 당기는 인력, 분산력도 어떻게 되겠어요? 커지겠죠.
네.
그럼 분자 간의 인력이 커지면 얘네들은 녹는 점이나 끓는 점도 어떻게 되겠어요?
올라가요.
높아지겠죠.
오, 많다.
오케이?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대중.
그러면 선생님 결국은 분산력은 분자량 때문에 생기는 거네요?
아니요.
당연하죠.
네.
그래서 분산력을 내가 너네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분산력이 뭐야? 분자량이 산, 나은 힘이라고 표현합니다.
산이 왜 나은이에요?
나을 산자.
아.
자, 분자량 때문에 생긴 힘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분산력.
분산력. 그러니까 분자량이 클수록 그만큼 분산력도 어떻다는 얘기야?
크다.
커요.
크다는 얘기죠? 이거는 굉장히 거시적인 측면입니다.
거시.
거시.
자, 거시적이라는 건 아주 크게 봤을 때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크게 봤을 때는 분자량이 클수록 그만큼 끓는 점, 녹는 점도 어떻다는 거야?
노크.
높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서 H2O 분자량 얼마인가요?
바로 2.
2. 바로 안 나와. 씨. 자, N2 분자량 얼마인가요?
바로
28.
28. O2 분자량 얼마인가요?
32.
32. Cl2 분자량 얼마인가요?
35.5 곱하기 2.
자, 이렇게 되죠. 아마 그러면 이거에 따르면 이렇게 되겠네?
어떻게요?
맨 마지막. 자, boiling point라고 쓸 겁니다.
BP.
그러면 이들의 boiling point 외울 겁니다. 수소기체 boiling point 마이너스 253도.
또 외워야 돼.
그럼 얘보다 얘가 조금 더 높아진다는 얘기겠죠? 근데 많이 차이 나네. 많이 높아지겠네.
그렇네요.
질소 끓는 점 마이너스 196도. 그럼 얘는 아마 조금 높아지겠다.
14에서
마이너스 183도.
제발 금환.
자, 얘는요. 마이너스 34도.
와, 신기하다.
<gasps> 와우. 예? 많이 차이 나니까 많이 차이 나죠.
아.
조금 차이 나니까 조금 차이 나죠.
<laughs>
많이 차이 나니까 또 많이 차이 나죠. 아, 정말 저 말이 맞구나.
와, 맞다.
자, 거시적인 측면으로 봅니다.
거시.
그러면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예. <laughs> 예, 왜요? 아, 대답이잖아.
자, 이거 어떤 측면이라고 말했어요? 거시적 측면에서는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그런데 두 번째, 미시적 측면으로 들어갈 거예요.
미.
그럼 이런 미시적 측면이라고 하는 건
미각, 시각.
좀 자세하게 살펴봅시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니? 어머, 아니 그러면 그냥 이 말을 그대로 믿는다면, 아니 그럼 전자개수가 많아지면 끓는 점도 높아진다는 거야?
네.
그럼 전자개수가 똑같으면 끓는 점도 똑같다는 거야?
네.
이대로 해석하면 이렇게 되죠. 그런데 중요한 건 전자의 편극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전자의 개수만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바로 뭐가 있니?
온도.
전자 개수가 똑같은 친구를 비교해 볼 거예요. 그럼 전자 개수가 똑같은 친구, 똑같은 친구 C3H8,
아, 수소결합. 저게 부탄인가? 아닌가?
자, C4H10 뷰테인입니다.
저게 프로페인. 뷰테인.
자, 그런데 이 C4H10에는요, 똑같은 분자식을 갖고 있지만 모양이 다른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럼 얘네들 어떻게 되니? C 하나, C 두 개, C 세 개, C 네 개가 일렬로 배열되어 있어요. 와와와와와와와와와 이렇게 생겼겠죠. 그럼 얘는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C 하나, C 두 개, C 세 개가 여기까지 있고요.
아, 표면적, 표면적.
여기에 하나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의 모양새를 보니까 얘가 막 둘이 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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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 있죠.
얘는 질쭉질쭉질쭉하게 이렇게 생겼죠.
질죽이 뭐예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N, 아니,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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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가 일렬로 배열되어 있는 얘네들을 평범한 butane이라고 합니다.
평뷰.
평범한 normal butane이라고 합니다.
No more.
그럼 여기 있는 얘네들은 분자식은 얘하고 어때요? 똑같죠?
네.
아, 너랑 너랑 식이 똑같아.
Special butane.
라는 식이 똑같아. 영어로는 똑같다가 equal이죠.
Equal.
EQUAL. 그럼 그리스어로 그걸 뭐라고 하는 거냐면 iso라고 합니다. 같아.
아니요.
그럼 이건 normal butane, 이건 isobutane이야. 물론 까먹어도 됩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아무리 똑같은 butane이라 하더라도 분자 구조가 다른 게 존재한다는 거죠. 그럼 내가 왜 이렇게 예를 들었겠어?
그렇다네요.
얘네 분자량 똑같죠? 전자개수 똑같죠? 모든 원자 똑같죠? 그런데 하나의 다른 점. 이 친구들은 길쭉하게 생겼고요. 여긴 둥실둥실하게 생겼죠.
표면적이 달라요.
그러면 얘네들이 전자가 쏠릴 때, 맞습니다. 어디서 더 잘 쏠리겠니? 이렇게 둥실둥실한 애들은 전자가 저쪽으로 갔다. 에? 졸라 가깝네? 돌아가야지? 금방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편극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아니요.
근데 길쭉한 애 갔어. 아, 졸라 멀다. 못 가겠다.
다시 갈 수 있죠. 왜 못 가요?
자, 확률적으로 전자의 편극이 더 잘 일어날 것은 바로 어떤 거라는 거야?
째!
이 친구라는 거죠. 아, 그럼 뭐야? 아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표면적 맞습니다.
네?
그럼 이건 바로 면이 둥글둥글한 거. 너네 이거 알걸요? 수학 좀 하잖아요?
아니요.
표면적이 제일 작은 부피는 모양은 9.
8이요. 아, 9. 9, 9, 9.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쉽게 표현하면 둥글둥글할수록 표면적이 작아. 이런 겁니다.
둥글둥글.
그러니까 전자들이 돌아다닐 만한 공간이 몇 개 없다는 뜻이죠.
이제 이제
그런데 여기는 길쭉길쭉할수록 표면적이 크다는 거죠.
제 이제
J.
오케이? 그러니까 표면적이 클수록 뭐가 잘 일어난다는 거야? 전자의
편극, 아, 편적.
편극이 잘 일어난다는 거죠.
<laughs> 쌤 편적이었어.
그러니까 이들의 끓는 점도 어떻다는 거야? 높다는 거죠. 끓는 점이 어떤데?
삐삐.
자, normal butane은 끓는 점이 마이너스 0.5도입니다.
마이너스 0.5.
No more butane.
그런데 지금 여기는 isobutane은 끓는 점이 71.5도입니다. 비록 많이 차이는 안 나죠.
비슷하네.
하지만 얘가 더 높다는 거죠. 됐습니까, 여러분?
네.
그러면 얘네 둘은 분자식은 똑같죠. 구조가 다르죠. 완전히 다른 물질입니다. 자, 분자식은 똑같죠? 구조가 다르죠? 그럼 완전히 다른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얘네들의 관계를 다를 이자, 성질이 다른 것, 이 성질체라고 합니다. 그럼 이거 하나 더 해볼까요? 하나 더 하면요.
아, 선생님 저 진짜 안 돼요. 아, 선생님 저 진짜, 아, 진짜, 선생님 저 진짜 안 돼요.
자, H2와 헬륨을 한번 볼까요?
아, 계속 가시죠.
엄청 중요한 거 나옵니다. 그러면 이들은 분자량이 2잖아요.
네?
이건 분자량이 4입니다. 들어주세요. 그럼 이 분자량 2고 분자량이 4야.
아, 진짜.
그런데 얘네들은요. 전자의 개수를 보잖아요. 어머, 전자의 개수는 2개겠죠? H가 2개니까 원자번호 2번이니까 전자의 개수 2개죠. 그런데 문제는 H2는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두 개가 모여있으니까 길쭉하게 생겼죠. 들으세요. 안 끝내 그런다고? 그럼 여기는 헬륨은요.
아, 진짜.
지금 요렇게 생겼죠. 동그랗게. 그러면 얘네들 표면적은 누가 더 길 수밖에 없다는 거야. 얘가 더 길죠. 어머, 전자개수 똑같네?
네.
그럼 전자의 편극은 어디에서 잘 일어나니? 얘가 더 잘 일어난다는 거죠.
네.
그러면 실제로는 거시적으로는 분자량이지만 분자량은 거시적일 뿐이죠. 미시적으로 들어간다면 전자의 편극이라는 거야.
네.
그럼 전자의 편극이 잘 일어나니까 이들의 끓는 점도 누가 더 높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수소기체. 그럼 분자 간의 인력은 수소기체가 헬륨기체보다 더 크죠. 그래서 이상기체에 제일 가까운 애를 누구라고 하는 거야?
헬륨.
전자개수도 작고 표면적도 작은. 그러니까 물리에서는 바로 뭐라고 그래? 단원자 분자 헬륨이 이상기체에 제일 가깝다고 하죠. 그럼 그 이유는 헬륨에 뭐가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야.
편극.
편극이 잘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네.
됐나요, 여러분? 아, 이거 더 설명해야 된다.
아, 저 진짜 가야 돼요. 아, 선생님, 저 진짜 가야 돼요.
아, 씨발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선생님, 저 진짜 가야 돼요.
아, 진짜 그거 조금 뒤로 미루면 안 돼?
안 돼요.
아, 내 필통 어디 갔어?
몰라? 아까 김현준.
잠깐만, 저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아, 김현준 내 필통 어딨어?
여기 있다, 저기 밑에, 밑에, 저기 밑에.
아, 빨리 가져와.
어! 어.
아, 이거 수소결합까지.
아, 빨리 가져와. 가져와, 가져와.
아, 이거 수소결합까지 설명해야
김현준.
알았어.
되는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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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대리운전.
자, 52쪽에 1, 2, 3번.
아직 안 나왔어요. 적어주세요.
52쪽에 1, 2, 3번.
끝.
아,
안녕히 계세요. 아닌가?
자, 52쪽에 1, 2, 3번. 여기 내용 이것도 시험 봅니다.
네.
편극, 분산력. 오케이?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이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지만 완전 이해하는 거야. 어, 꺼져.